지금부터 항만어촌 매니지먼트과 전공교과목인 해양관광정보실습 교과목 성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교과 담당 교수자는 권기성 교수입니다. 해양관광정보실습 교과는 전공교과로 총 삼십 시수 이 학점을 이수해야 합니다. 강원도립대학교 삼 대 인재상으로는 실용인으로 실무활용 오십 퍼센트, 현장이해 오십 퍼센트의 핵심 역량과 연계되어 있습니다. 해변과 연안에서 해양관광을 활성화하기 위한 전문 역량을 배양하는 것을 목표로 어촌이 보유한 핵심 자원을 발굴하고 이를 바탕으로 차별화된 마리나 콘텐츠를 기획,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을 함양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학생들은 해양관광의 이론적 배경을 학습하고 실습을 통해 실제 현장에서 적용 가능한 기술과 노하우를 익히게 됩니다. 해양관광산업의 최신 동향과 사례 연구를 통해 학생들은 글로벌 해양관광 시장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지역사회와의 협력을 통한 지속가능한 관광 모델을 제시할 수 있는 통찰력을 기르게 됩니다. 해양관광정보실습 교과목은 이론과 실습을 균형 있게 배치하여 학생들이 실제 현장에서 요구되는 전문 기술과 창의적 사고를 동시에 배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교육 목표로는 해변과 연안에서 해양관광을 진행하기 위하여 어촌이 보유한 핵심 자원을 발굴하고 차별화된 마리나 콘텐츠를 기획, 운영할 수 있는 전문 역량 습득으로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바다의 수질, 기후 등 생태환경의 중요성을 파악하고 바다 생태자원의 특성을 이해하여 이를 친환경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계획을 수립합니다. 바다 생태계의 순환 기능을 이해하고 이를 활용하는 방법을 학습합니다. 지속 가능한 어촌과 어업을 위해 친환경 어구와 어법을 숙지하고 이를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합니다. 이를 통해 어촌 지역의 경제 발전과 환경 보호를 동시에 추구하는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바다 지역별 특성과 입지적 조건을 고려하여 발전 방안을 수립하고 조사된 정보를 토대로 어업과 어촌의 기능을 특화하고 상품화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합니다. 또한 어업의 다양한 기능을 유지하기 위한 정부의 어촌어업 관련 정책을 파악하여 이를 바탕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합니다. 교수학습 방법은 강의식 수업으로 이론을 배우고 토의와 토론으로 심화학습을 진행하며 실험과 실습을 통해 실제 적용 능력을 키웁니다. 시범을 통해 실무 사례를 배우고 기타 활동으로 창의적 사고를 촉진합니다. 평가 방법은 지필평가로 이론 지식을 평가하고 토의 및 토론 평가로 참여도와 이해도를 측정합니다. 구두 발표로 발표 능력과 내용을 평가하며 기타 방법으로 실습 결과와 창의적 기획 능력을 평가합니다. 수업 운영 전후 학습자와의 의사소통은 다양한 방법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수업 전에 학습 목표와 내용을 안내하고 학습자들의 질문과 기대를 수렴하기 위해 이메일과 온라인 게시판을 활용했습니다. 수업 후에는 피드백을 제공하고 학습자들의 이해도를 확인하기 위해 토론 게시판과 온라인 설문조사를 사용했습니다. 또한 추가 질의응답과 학습 지원을 위해 개별 상담 시간을 마련하여 학습자와 지속적으로 소통했습니다. 학생들이 해양 생태환경과 자원을 깊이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친환경적이고 차별화된 해양 관광 콘텐츠를 기획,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친환경 어구와 어법, 환경오염 방지 시설의 운영 방안을 학습함으로써 학생들이 지속 가능한 어업과 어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실질적인 지식을 습득하였습니다. 실험, 실습, 시범 등을 통해 실제 현장에서 적용 가능한 실무 능력을 강화하였으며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환유사항으로 학기 말에 실시한 설문조사와 개인 면담을 통해 학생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이를 토대로 수업의 강점과 약점을 분석, 실습 과정에서의 어려움이나 필요했던 추가 자료 등을 구체적으로 반영할 필요가 있습니다. 학생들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강의 자료 보강, 최신 해양관광 트렌드와 사례를 추가하여 실무와의 연계 강화, 학습자들이 자주 질문하는 내용을 바탕으로 큐 앤 에이 세션을 추가하여 수업 중 이해도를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개선사항으로 실습에 필요한 장비와 자원을 확충하여 학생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실습할 수 있도록 지원, 실습 장소의 접근성을 높이고 장비 사용법에 대한 사전교육을 강화하여 실습 시 발생하는 문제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학생들 간의 상호작용을 증진하기 위해 토의와 토론의 시간을 늘리고 소규모 그룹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보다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서로의 아이디어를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필요가 있습니다. 평가 방식의 다양화를 통해 학생들의 다양한 능력을 평가할 수 있도록 하고 지필평가 외에도 프로젝트 발표, 실습 보고서 등 다양한 평가 방식을 도입하여 학생들의 창의성과 실무 능력을 종합적으로 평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항만어촌 매니지먼트과 전공 해양관광정보실습 교과에 대한 이천이십사 년도 일 학기 역량기반 교육과정 성과보고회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